폐지 줍던 할머니의 충격 반전. 가족을 나락에서 구했다. 우리 할머니 이 추운 날씨에도 폐지 줍는다고 새벽부터 나가시더라. 그 무거운 리어카 끄는 뒷모습 볼 때마다 진짜 맘이 찢어지는 거임. 사실 우리 집 진짜 미친 듯이 힘들었음. 아빠 사업 망하고 빚더미에 앉아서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음. 집까지 넘어갈 판이었다고. 나라도 뭐라도 해야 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더라. 할머니가 저렇게 고생하시는데 난 그냥 지켜만 보는 게 너무 죄스러웠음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할머니는 단 한 번도 쉬는 법이 없었음. 뼈마디 쑤시는데도 쉴 틈 없이 움직이시는 모습 보면서 저게 바로 가족을 위한 사랑이구나 싶더라. 결국 집까지 경매로 넘어간다는 통보를 받았음. 모두가 그냥 주저앉아 울기만 했음. 더 이상은 답이 없는 줄 알았음. 진짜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 같았음. 그때였음. 할머니가 낡은 보따리를 조심스럽게 꺼내시더니 그 안에서 상상도 못할 돈 뭉치를 꺼내는 거임. 폐지 팔아 모은 돈이라고 수십 년간 한 푼 두 푼 모아온 거더라. 그 돈으로 우린 기사회생할 수 있었음. 할머니의 땀과 사랑이 담긴 그 돈이 우리 가족을 나락에서 건져 올린 거임. 모두가 할머니를 부둥켜 안고 미친 듯이 울었음. 할머니의 희생과 사랑 덕분에 우리 가족은 다시 일어설 수 있었음. 보잘것없어 보이는 작은 노력들이 모여 기적을 만들 수 있다는 걸 깨달은 거임. 여러분의 가족에겐 어떤 기적이 있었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